여러분의 코인 인생을 빛나게 해드릴 비코입니다. 자, 수이가 지지선 찍고 살짝 반등해본 모습인데요. 제가 18일에 수이 당분간 매수세로 돌아설 가능성은 낮다. 더 저점으로 찍고 올라올 거다 말씀드렸거든요. 한번 볼게요. 네, 이 중간에 다시 매수세로 돌아설 가능성은 낮습니다, 여러분. 거래량도 올라올 기미가 보이지 않아서요. 시장 반응에 의해 지지선까지 갔을 때 세력들이 그때 매집하려고 천천히 작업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엊그제 세이도 150% 간다고 하자마자 100%까지 나온 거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타이밍 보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렇게 정말 타이밍 잡을 수 있다는 거 보셨을 겁니다. 세이 현재 100%까지 나왔거든요. 보실게요. 여기죠. 100%까지 나왔어요. 자, 여러분 타이밍은 정확히 이렇게 맞춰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이도 지금 막 급등 나온 타이밍은 사실 멀었긴 한데요. 이미 여기 위에서 지금 여기서 물리신 분들 많거든요. 이런 세력의 목표가 타이밍 언제쯤 오는 건지 어떻게 딱 잡으면 되는 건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수이도 수이 세력만의 평균 자본량이 있습니다. 또 비슷한 사이클 만드는 성향도 있고요. 그 사이클 지금 반복될 건데 한번 볼게요. 자, 수이 세력이 등락을 만드는 패턴은 조금 생소한 표현이긴 해요. 일단 큰 등락 이후 100일 전후로 매집기간 가진다고 보셔야 되고요. 정말 여러 번에 나눠서 올라가는 게 특징입니다. 평균 3번, 4번의 분할이 있거든요. 자, 근데 지금 최근 거를 한번 보면 얼마 전에 100% 정도의 급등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때도 3번, 4번 또 상승 사이클 올 거라고 기다리신 분들 많았어요. 여기서. 두 번째 갔을 때 기다리신 분들 많았는데 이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자본력 변수 파악하셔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랑 이어져 있습니다. 저희가 그거 실시간으로 하니까 제발 받아보시라 하는 이유가 지금 다들 여기서 물려셨어요. 그래서 더 올라갈 줄 알고. 근데 오히려 여기서는 다 수익 실현하신 분들이 많아요. 자, 정말 여기 큰 급등락 온 지 얼마 안 되어서 한 달 만에 다시 등락이 시작된 거라서 이 세력이 이 사이클을 길게 끌고 갈 만한 매집량을 가지지 못했다고 판단하셨어야 돼요. 자본력이 그만큼까지는 안 됐거든요. 저희는 세력의 자본량이 얼마나 모아져 있는지 그리고 지금 얼마나 썼는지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쓸지를 면밀히 지켜보고 있거든요. 그래야지 남은 자본 대비 이제 올릴 시간이 얼마 남았겠구나 유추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수익뿐만이 아니라 진짜 곧 전체적으로 코인에 불장 올 겁니다. 그 타이밍 이번에는 놓치지 말고 들어가 보셔야죠. 제가 7년간 함께 몸담고 있는 트레이더 전문가 그룹에서 분석한 타이밍과 목표가 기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바로 답장으로 보내드리니까 사실 그냥 뭐 속는셈 치고 한번 바닥 보시면 아실 거예요. 다들 그 타이밍 감안하셔서 잘 해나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 차트들 그러면 이거 왜 세력이라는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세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이런 차트 흐름을 레이븐 코인에서 아주 중요하게 볼 수 있거든요. 레이븐 코인 패턴에서 이 원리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업비트 상장 이전의 히스토리를 보기 위해서 해외 거래소로 이동해서 한번 볼게요. 자, 레이븐 과거 차트를 보면 계속 30% 정도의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은 상승장이 올 때마다 반복되고 있죠. 상승이 있으면 반드시 깊은 조정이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이건 아시다시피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실제로 레이븐 세력이 15원 선까지 가격을 내리며 매집했다가 큰 상승 후에는 10원 선까지 내리면서 매집을 해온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원리를 자세히 말씀드리면 세력들은 매집이 끝나면 가격을 한번 크게 올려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시장 반응을 봅니다. 이때는 손을 대지 않아도 올라요. 저희 같은 정보가 없으신 분들이 그거 어디까지 올랐대 하면서 들어가십니다. 그렇게 세력들이 가격이 어디까지 오르는지 매도 거래가 어디서 터지는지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시장이 매도세로 돌아서면 매도가를 확인한 그들의 테스트는 끝난 것입니다. 어차피 10원대에서 싸게 매집한 물량이니까 여기서 다 팔아도 이득이거든요. 그렇게 많은 물량을 매도해버리면서 조정 모먼트를 만드는데 이 모먼트에서 일반 투자자분들은 잠깐 내리고 올라가겠지 하면서 타이밍을 놓쳤다가 가장 나쁜 타이밍에 매도를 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세력은 또 한 번 낮은 가격에 테스트를 할 총알을 채운 다음에 이 테스트 과정을 반복하며 평균 매입가를 높여갑니다. 세력은 차트에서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행동합니다. 하나는 가격을 끌어올리는 일명 펌핑을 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가능한 한 많은 코인을 모으는 것이죠. 자, 짧은 매집과 급등 테스트 후에 큰 상승을 해보는 모습 보이시죠? 이 타이밍은 예견되어 있는 거나 다름이 없었어요. 사실 이런 걸 잡아야 하는 겁니다. 특히 이런 가파른 상승이 나타난 경우 세력의 매집이 끝난 뒤에도 매도벽이 생각보다 약하다는 걸 확인하고 계속 매집을 이어가면서 가격을 끌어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거래량과 추세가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게 세력이 계속 갈 것인지 말 것인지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그럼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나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 부분 제가 몸담고 있는 그룹에서 여러 전문가와 함께 분석한 분석표를 공유드릴게요. 세력의 움직임 데이터를 바탕으로 조정장이 얼마나 깊고 길게 이어질지, 그리고 언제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이 나올지 복잡한 차트 대신 세력의 움직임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분석표를 활용해 보시고요. 정확히 타점 아시고 싶은 분들은 기회 문자 하나만 주시면 바로 보내드립니다. 공개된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근데 여러분, 요즘은 정치 경제적 변수도 너무 많고 시장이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이 보는 뉴스의 소식이 나올 때쯤이면 결국 이미 세력들은 매도를 준비하는 구간입니다. 이틀도 안 갑니다. 심지어 발빠른 유튜브의 소식이 나올 때쯤이어도 세력들과 관련 정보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초반 진입을 이미 끝낸 상태입니다. 제가 저희 소통방 챙겨드리고 나서 영상 만들고 업로드하는 순간에는 이미 늦은 타이밍이라서 버릴 때도 많거든요. 생명은 스피드입니다. 초기 정보 그때그때 한눈에 보기 편하게 정보만 전달하기도 바쁘거든요. 정보 받으시면 사라고 할 때 딱 사고 팔라고 할 때 딱 파는 아주 쉬운 투자 방법만 하시면 됩니다. 아까 보셨죠? 단돈 10,000원, 10만원으로도 하다 보면 100만 퍼센트 터집니다. 진짜. 최근에도 직접 확보한 정보로 바비론 코인 mainnet 일정 공유 드렸고요. 우리 50대 구독자분 400% 이상 익절에 성공하신 모습 볼 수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매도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었죠. 이건 뉴스 나오기도 전에 확보했던 정보로 말씀드리진 못했지만 매우 신빙성 높은 정보였어요. 자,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실제로 다행히 피해를 면한 분들이 많았죠. 실제 인증자료 보이실 겁니다. 대박이죠, 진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돈, 시간 다 버시는 건데 제가 드리는 정보는 말씀드렸듯이 금전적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구독자분에 한해서 더 추가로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미 소통방에 너무 많은 분들이 있기도 하고 저도 너무 많으면 관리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들 고민은 많이 하시다가 막상 문자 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자유롭게 서로 해포들 푸시곤 합니다. 사실 저도 100% 무료로 정보를 제공하는 게 큰 결심이었거든요. 왜냐면 다들 돈 받고 정보라고 조금씩 푸는 게 단데 저는 제가 쓰려고 수집한 정보들을 100% 무료로 다 푸는 게 쉽지 않죠. 근데 다들 소통방에서 수익 났다고 기뻐하시고 고마워하시고 또 제 열렬한 구독자로 남아주시는 거 보고 그만둘 수가 있을까요? 10명으로 소소하게 시작해본 소통방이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전재산 물렸을 때부터 부랴부랴 코인 공부했거든요. 그 힘든 시기에 저 도와주셨던 분들도 생각도 나고 이제 제가 그런 사람으로 성장해서 여러분이 저로 인해 기뻐하시는 모습 보니까 정말 감사한 마음에서 계속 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초기에 빠르게 10,000원이라도 그냥 넣어두고 경험해 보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진짜 커피값만 제가 해보라는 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다른 분들 어떻게 되시나 지켜만 보시고 판단해 보셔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좀 상황이 힘드시다, 돌파구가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기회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기회가 앞에 와 있는 순간입니다. 제가 빛나는 코인 인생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기회. 오늘도 확실한 정보, 숨겨진 정보까지 빠른 타이밍으로 여러분의 빛나는 코인 인생을 위해 비코였습니다.